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해외 취업 적응기 일 인 한 달 인터뷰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저는 싱가포르 오 성급 호텔인 F&B 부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한양여자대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참여해서 취업을 했기 때문에 해외 취업에 관련해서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호텔에서 살아남는 것은 온전히 자기의 몫이기 때문에 언어적인 부분이 많이 약했던 저는 그런 부분에서 많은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해외 취업을 한 달 동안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언어와 체력인 것 같습니다. 해외 취업 생각이 있으시다면 언어적인 부분은 많이 공부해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, 체력은 아무래도 저희가 연속해서 팔 일 출근을 하거나 또 새벽, 새벽 출근이 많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도 미리 키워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해외 취업의 장점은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인생에서 해외 취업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십 대 초반에 이렇게 해외에서 직접 부딪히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더욱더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고, 또 제가 앞에서 언어적인 부분이 많이 어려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막상 와서 한 달 정도 해보니까 언어적인 부분은 조금 더 많이 늘 수 있고 직접 부딪히니까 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해외 취업의 단점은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해외 취업을 하게 되면 나라나 언어, 문화에도 적응을 빠르게 해야 하고 또 그 회사도 처음이기 때문에 빠르게 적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적응기에 시간이 조금 걸리시는 분들은 해외 취업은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. 네, 지금까지 episode 일에 대해서 찍어보았는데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